하셨죠?
아멘.
그 기도가 기도의 힘은 아주 능력이고 기도는 축복이잖아요. 그리고 하나님 여기 뭐야 히스기야가 죽는다고 하니까는 그냥 응?
아멘.
벽을 3일을 이렇게 대면서 하나님 내가 그동안 잘한 걸 좀 봐주세요.
아멘.
그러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15년이나 연장시켜줬잖아요.
아멘.
응? 야곱이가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할 때 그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졌잖아요.
아멘.
우리도 기도하면은 안 되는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오늘 그래갖고 그냥 좋은 차 난 못 내려. 이 좋은 차 타고 난 끝까지 갈 거야. 아 이랬더니 여기 왔더니 또 이렇게 예배 장소에 와서 아버지께 이렇게 마음껏 예배를 드리게 하더니 어머 이 교회 축복받았네.
아멘.
자, 그리고 어느 줄에 같이 줄 서면요 같이 복받아요.
아멘.
아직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이 은혜의 사람, 응? 은혜의 줄에 서면은 내가 그래서 그랬어요. 그냥 서장로가 요즘 저 영어로 뭐를 아는지요 몰라도 내가 요즘 행동이 있는데 내가 지혜로워야 돼요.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숙제를 줬을 때 그거를 다 남편한테 상의하고 얘기해봐요. 쌈만 나고 그냥 개쌈 나요. <laughs> 그러니까는 지혜로워야 돼.
머리통 터져.
남편이라고 얘기할 거 없고 옆에 누운 여인네라고 얘기할 거 없고 옆에 있는 친구라고 얘기할 게 없다니까는요. 괜히 그냥 도움이 안 돼요. 역사만 한다고요. 아브라함이 정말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쳐라 그랬을 때 그 아브라함이 이 색시한테 얘기했어. 아유 이걸 바치래. 그거 바쳤을 것 같아요?
안 봤지?
색시가 어떤 모양으로든지 역사하고 은사 집회하고 아주 난리를 치죠. 그러니까는 우리네들도 내가 지금 이렇게 다 다니는 거 서장로는 어느 정도는 알지만 이 정도라는 건 모를 거야. 입 딱 벌릴 정도로. 김혜자 목사님 그치? 알지? 그러는데 하나님은 그래 오늘 막 들었잖아. 아무리 95세 93세라도 일단 그만큼 오늘 가셨잖아요. 우리 내일 인생 몰라요. 응? 이 땅에 응? 나중에 아까 그냥 3절 너무 은혜되잖아요. 언제 갈지도 몰라요. 그러니까는 아버지 감사해요. 그냥 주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다가 정말 남을 윤택하게 하면 내 생활은 더 윤택하다 그랬어요. 응? 과도히 아껴도 가난해진다고 그랬습니다.
아멘.
내가 아무리 그냥 움켜쥐려고 하고 내가 아무리 그냥 모아놓으려고 해도 아이고 그거 안 되더라고요. 그 와중에도 아까 그 와중에도 딱 어머 그거 저기 방송기계 그거 얼른 해놔야지. 그게 그냥 확 와지면서 기쁨이 확 와지는 거야. 아까 거기 갔을 때 이게 성령의 역사야.
아, 아멘.
밍숭 밍숭 이게 그냥 기쁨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. 어저께 하루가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서는 막 그래. 그러더니 오늘 안 되겠다. 기도하는 장소에 기도 같이 하러 가야겠다.
아멘.
그 마음으로 간 거거든요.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내 모습을 보는 거예요. 야 이거 영역이 다시 회복돼야 되겠구나. 거기서도 못했는데 얼마나 시원하게 부르짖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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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하고 그렇게 은혜가 있어야 베풀기도 하고 섬기기도 하고 그러는 거거든요.
아멘. 아멘.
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냥 여기 와서 은혜 받았네요.
아멘.
아멘.
은혜 받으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여기 앰프 또 하나님 앞에 심부름 싹 해놓는다 그러죠.
아멘.
나의 달란트는 이것인 거야. 그래서 이 달란트를 남기고 정말 이 땅을 떠나갈 때 아버지께서 아들, 손자, 며느리 다 책임져 주시겠죠.
아멘.
그냥 책임져 달라리고 무조건 그냥 하나님이 그냥 마음에 오는 대로 입술을 벌리는 대로 벌리는 거예요.
아멘.
오늘 너희들은 만날 만한 때 주님 앞에 주님을 찾고 또 부르짖는 자 하나님 들어주신다고 그랬잖아요.
아멘. 아멘.
그런데 오늘 이 1절에 2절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은 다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우리 1절 2절 크게 한번 봉독합니다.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요, 내가 주야로 주의 앞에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로 주의 앞에 달하게 하시며 주의 길을 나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소서. 아멘.
아멘.
오늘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도 한번 또 시원하게 또 각자 각자 밀어주세요.
아멘.
나도 다 밀었잖아요.
아멘.
나는요 어쨌든 물질 주세요.
아멘.
물질 주세요. 야, 내 기도 제목 그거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뭐 하실래요?
<laughs>
저 기도 제목 여기 은혜 주시고 또 써가지고 나오시네.
내가 저 기도 제목 그거 넣었잖아.
응, 그래? 어디? 예, 알았어요.
응.
그리고요 우리 동생이 손이 잘렸어요. 네.
7월 15일 날 목사
네. 네, 알았어요. 그거 다 적었습니다. 7월 15일 날 목사 안수가 있습니다.
불러주청에.
나는 그냥 아버지 지금 물질을 열어주셔서 마음껏 사명 감당하고 달란트 감당하게 해달라리고, 또 우리 또 목사님 기도 제목은 뭐예요?
우리 은찬이 잘 적응하고 우리 교회
은찬이, 예, 교회 그런 거 그냥 다 적으니까 특별한 것만 얘기해.
나는 목사님, 우리 사위도 목사고 딸 사모고 저기 아들도 전도사인데
예.
기도 제목을 넣어서 써서 올렸어요.
사명 감당하게 해달라고.
네.
기도 제목을 써서 올려.
사명 감당하게 해달라고.
아, 사명 감당.
아버지 다 들었잖아. 안 써도 돼요.
사명 감당. 예, 사명 감당.
그러니까 우리 어쨌든 오늘 모인 거는 기도야, 기도.
응. 응. 응.
우리가 그냥 기도. 그래서 뜨겁게 찬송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
응.